일상 속의 성차별적인 단어, 나도 모르게 사용하고 계시진 않나요? 보육원이나 탁아소 같은 아동 복지 시설에서 아이들을 돌보거나 가르치는 여성을 뜻하는 단어, 보모. 보모는 지킬 보, 유모, 모라는 한자어로 아이를 보살피는 여성이라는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는 아이를 돌보는 것이 여성의 역할이라는 편견을 담고 있는 단어입니다. 육아에 참여하는 남성이 늘고 남성 보모도 생겨나는 요즘 기존의 명칭을 사용하는 것은 직업의 성별 고정관념이 생길 수 있습니다. 육아는 여성만의 몫이 아닌 남녀노소 누구나 할 수 있다는 의미를 담은 아동 돌봄이라는 단어를 사용해보며 성평등한 사회를 함께 만들어 가보는 건 어떨까요?